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아파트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서울 아파트입니다. 서울 아파트. 야, 서울 아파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고요. 도봉구 방학동이네요. 도봉구 방학동. 저 어디인지 모릅니다. 어디인지 모르는데 뭐 하여튼 11층에 있는 아파트고 건물 면적이 16평, 거의 한 20평대 되겠다 아파트, 그죠? 대지권이 8평이 있고 감정가가 3억 2천에 최저가도 3억 2천입니다. 특이한 점은 87년 아파트입니다. 1987년. 몇 년 됐죠 이게? 그럼 40년 된 건가요? 40년 가까워지는 아파트네요, 그죠? 35년 넘었다, 그죠? 근데 이렇게 옥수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가 이렇게 12층짜리 있는 거죠. 처음 봅니다. 대충 이렇게 80년대 아파트가 5층 넘는 건 처음 보고요. 뭐 하여튼 뭐 그런 아파트네요. 물건 한번 보시죠. 87년인데도 상당히 멀끔해 보이네요, 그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멀끔해 보이고 1105호, 1105호. 네. 문은 좀 옛날틱하고 복도식의 아파트네요, 그죠? 1105호 도봉구 방학동 아파트입니다. 자, 권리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강애자님이 계시죠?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서 배당 신청을 해서 보증금이 1억 7천만 원이 있는데 임차권을 하고 나가셨죠? 그러니까는 안에는 임차인이 없다. 하지만은 배당 신청을 했기 때문에 3억 2천에만 받으면은 배당을 받는 물건이기 때문에 깔끔한 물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저당 17년 9월 이후로 뭐 많죠? 많지만은 요 뒤로는 다 소멸되니까 우리랑 상관없다. 그리고 배당까지 받아나가는 임차인이 있는 깔끔한 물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현황 조사서 한번 볼게요. 대문부재로 점유자들을 만나지 못했다 이렇게 해놨네요. 그죠? 점유자를 확인할 수 없다. 전입 세대 열람을 했는데도 뭐 아무도 없다. 당연히 없겠죠. 주인이 없고 임차인은 임차권을 쓰고 딴 데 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해당 사항 없음, 별 문제 없다 이 상황이네요. 그죠? 방학동 위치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있네요. 방학동은 여기 있고 앞에는 아파트 같은 게 있고 옆에 바로 옆에 방학초등학교가 있네요. 중학교도 있고 신방학중학교와 초등학교, 뒤에는 뭐 교회도 하나 있고 뭐 그냥 빠글빠글하게 요 옆에 도깨비 시장이라고 있네요.
딱 봐도 뭐 서울에서 엄청 뭐 좀 핫한 동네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제가 봐도 드네요. 그죠? 도봉구가 어떻는지는 모르지만은 뭐 핫한 동네는 아니다. 지하철역 창동역이 여기 있네요. 창동 여기 밑에 있고, 서울인데 지하철역도 제법 먼 곳에 있어 가지고 마을버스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뭐 아파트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학교가 근처에 있으니까는 뭐 서울에서 뭐 지하철 걱정하고 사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뭐 마을버스 타면 금방 가겠지 뭐. 하여튼 이런 모양이다. 뒤에는 산이네요. 이 산 이름이 뭐죠? 뒤에 이거? 응? 모르겠네. 뭐 하여튼 이런 동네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가격을 한번 보러 가시죠. 가격 가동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아파트 이름이 없습니다. 자, 이런 건 주소로 검색해야 되겠죠. 53.7이네요. 87년도 아파트. 아, 어이구, 검색이 잘못됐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대원 그린 아파트네요. 그죠? 53.7에 맞죠? 87년도. 자, 우리 아파트 53.7, 46이 지금 3억 7천 하고 있네요. 그죠? 53.7은 지금 저희 건 없어요. 없는데 우리보다 평수가 작은 게 3억 7천에 나와 있더라. 그죠? 그러면 시세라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220세대의 두 동짜리 아파트네요. 그죠? 이렇게 생겼다. 자, 지금 3억 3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평수 작은 게, 우리보다 평수 작은 게 3억 3천에 거래되고 있고, 전세는요? 전세는 1억 3천, 월세는 1070, 우리보다 작은 거예요, 지금. 매매 한번 볼까요? 1년 전, 한 반년 전에 3억 4,500에 거래됐네요. 그죠? 3억 4,500. 지금은 아마 좀 올랐을 거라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우리보다 평수 작은 게 저렇게 팔리고 있으니까 저거보다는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 거는 뭐 평수로 따지면은 뭐 10평? 10평이 더 큰가요? 46. 단지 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방 두 개에 이렇게. 예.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143세대가 있고 우리 거는 77세대가 있네요. 그죠? 하여튼 얘보다는 비쌀 것이다. 그러니 3억은 넘을 것이다. 3억 3천은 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아파트입니다. 이거는 좀 현장을 가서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하지만은 감정가가 3억 2천에 잡혀 있으니 충분히 괜찮은 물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건도 깔끔하고 해서 한번 서울 아파트 한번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오늘은 서울 도봉구 방학동에 있는 아파트 이름이 뭐였죠? 어디 갔어? 대원 그린 아파트 같이 한번 봤고, 87년도 아파트라 뭐 위치가 좀 빨리 될 아파트는 아니지만은 이제 뭐 서울 분위기가 이제 규제를 많이 푼다니 뭐 시간이 지나면 빨리 해주겠죠, 그죠? 뭐 그런 생각이 드는 아파트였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